인간은 자기 삶에 대한 사랑과 의욕이 없을 때 싶다는 게 없어져요. 누구를 보고 싶다, 어디를 가고 싶다, 뭘 하고 싶다, 없어요. 그때 우리는 정신적으로 되게 힘든 상황이에요. 정신적으로 문제가 되게 있을 때 싶다는 게 없다는 거죠. 그러니까 사람들이 저한테 물어요. 강사님, 제가 공황장애일까요? 제가 정신적인 심한 문제가 있을까요? 그럼 제가 항상 질문 드리는 게 있어요. 선생님, 최근에 본인이 원하셔서 어떤 레스토랑을 예약을 하시고 가서 이렇게 미리 한 30분 줄 서다가 먹은 적이 있나요? 어떤 음식을? 있대요. 그러면 공황장애 아닙니다. 선생님이 우울증에 걸리면 결코 맛집을 갈 수 없습니다. 그때는 먹고 싶은 것도 없어요. 살고 싶지도 않아요. 죽고 싶지도 않아요. 아무것도 의욕이 없어져요. 살고 싶지도 않고 죽고 싶지도 않고 누구를 만나고 싶지도 않고 뭘 하고 싶지도 않고. 근데 우리가 움직여서 여기까지 왔잖아요. 그건 내 삶에 대한 내 애정이 아직 남아있다는. 근데